시동 걸 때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초크레버를 당겨서 올리고 프라이머 펌프를 칠, 팔 회 정도 꽉꽉 눌러가 하고, 그 다음에 시동 핸들을 두 번 정도 방방 당기면 부릉 하면 터집니다. 요때 안 터져도 다섯 번 이상 하면 안 돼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다섯 번 정도 했다. 그러면은 초크레버를 내리고 여기 반초크 상태거든요. 아까 올린 상태는 초크 상태고 요건 반초크 상태입니다. 요때 시동을 여섯, 일곱 번 더 이상 당기면 안 됩니다. 열 번, 스무 번 막 당기면 이 안에 막 꽉 기름 차잖아요. 그래 여섯, 일곱 번 당기면 무조건 시동 두세 번 만에 뭐 걸립니다. 걸리는데 여섯, 일곱 번 당기면 안 걸리다. 그러면은 초크를, 악셀레터를 한번 잘 들어보시죠. 딱 소리 나는 거 들리죠? 요게 이제 초크가 완전히 풀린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열 번, 스무 번 당겨도 됩니다. 그래도 안에 기름이 많이 차질 않습니다. 요래 가지고 시동을 걸고 다시 안 걸리면은 한번 올려 가지고 두세 번 당기가 부릉 하면 다시 내려 가지고 여섯, 일곱 번 당기 안 걸리면 다시 초크를 풀고 열 번, 스무 번 당긴다. 이러면 무조건 걸리게 돼 있습니다. 안 걸릴 수가. 둥근 줄날인데 이걸로 어, 갈, 보통 갈잖아요. 현장에 막 이렇게 가는데 요즘은 안 갈아요. 갈지 마십시오. 가는 건 너무 무리합니다. 가이드반 이렇게 꼽든 이렇게 꼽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 오일 구멍을 반드시 닦아가 쓰라. 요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반드시 꼽을 때 요 고속 가락지에 정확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요게 오일 구멍, 오일 구멍에 튀겁지가 막히지 않도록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거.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국화향이 물씬 풍기는 일월 아침입니다. 자, 이제 한로를 지나 상강으로 가고 있는, 그러니까 곧 오늘 내일 얼음이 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첫 번째, 이제 엔진톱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다. 물이 바짝 올랐는 거는 엔진톱에도 무리가 가지만 사람이 작업하기도 정말 힘들어요. 진드기나 삽목이나 벌이나 뱀이나 이런 것들 엄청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가지치기 위주로 하고, 지금은 가지도 치지만 중간중간 솎아베기도 하고 밑둥도 자르고 불필요한 나무들을 제거할 그런 시기가 됐다. 자, 그렇다면 사람의 노동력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게 농기계인데요. 그 중에서 예초기와 엔진톱은 귀농귀촌의 최대의 아이템이라고. 자, 그러면 엔진톱, 엔진톱 이거는 기본적으로 엔진의 힘으로 체인, 이 체인이 비는 겁니다. 그러니까 엔진의 힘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체인이 날카로워야 되겠죠. 예, 오늘은 이 오랫동안 묵혀놨던 거를 제일 처음에 시동 걸라 하면 요거 기름이고 요게 체인 오일입니다. 체인 오일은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상관없습니다. 엔진 오일을 사용하면 됩니다. 체인 오일. 요래 보시면은 체인이 있는 쪽에 체인 오일, 엔진 프라이머 펌프가 있는데 엔진이거든요. 엔진 쪽에 연료가 되겠습니다. 연료는 정확하게 오십 대 일 또는 이십오 대 일로 어, 가솔린과 씨씨 오일을 섞었습니다. 저희들은 참고로 오십 대 일짜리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연기가 적고 힘이 좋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뭐 오십 대 일짜리를 삼십 대 일로 섞어 쓴다. 그런데 저는 백 대로 그대로만 쓰고, 대신에 요게 요렇게 전체가 색깔이 똑같다 할지라도 실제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색소 때문에 이런 겁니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보름 이상, 한 달, 육 개월, 일 년, 이 년 이래 더 버리면 이게 쫙 밑에 뭐가 깔한다? 씨씨 오일이 밑으로 다 깔아놓고요. 가솔린은 위로 뜹니다. 그럼 여기는 백 퍼센트 가솔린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비워버리면 엔진 박살납니다. 예초기도 그래가 박살내 먼 분들, 제가 상담을 해준 적도 있고요. 엔진톱은 특히 다 합니다. 엔진톱은 파워가 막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소형 엔진이거든요. 원래는 엔진 연료를 싹 다 빼고 보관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좀 게을러서 그런지 그렇게 잘 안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젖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원래는 다 따라야 된다. 그런데 저는 잘 안 따라놓는다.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항상 이렇게 사용하기 전에 무조건 이 기본입니다. 엔진 고장에 시동 불량에 그리고 엔진이 망가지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바로 씨씨 오일과 연료가 정확하게 배합이 되어 있는데 오십 대 일로 정확하게 배합했더라도 보름이나 일주일이나 보름 이상 지나버리면 엔진오일, 저 씨씨 오일은 밑으로 깔아앉고 가솔린은 위로 뜨기 때문에 요 위에는 가솔린밖에 없잖아요. 부으면은 오십 대 일에 백 대 일, 이백 대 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엔진 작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아래로 젓고 흔들어서 충분히 희석시킨 다음에 연료를 넘치도록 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적당히 가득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넘치게 부어주면은 뚜껑이 잘 안 닫힙니다. 뚜껑이 닫히면서 막 옆으로 막 새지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솔린이나 디젤, 자동차용 엔진 오일을 사용합니다. 요건 왜냐면 체인톱날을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시켜주는 역할이 다거든요. 뭐 정품 쓰니 뭐 필요 없습니다. 정품이 이걸 쓰면 최고입니다. 엔진 오일입니다. 자동차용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엔진 오일. 너무 세게 좋을 필요 없습니다. 적당히 안 정하면 너무 느슨하면 풀려가 달아나고 기름이 새지면 그렇지 않으면 어지간하면 괜찮습니다. 자, 시동 걸 때는 첫 번째로 이 프라이머 펌프, 프라이머 펌프, 프라이머 펌프를 여기 보면 육, 칠 회, 칠, 팔 회, 난 보통 여덟 번 정도 합니다. 하나, 둘, 꼭꼭 눌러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초크레버가 있습니다. 초크레버를 당기고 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감압 밸브가 있습니다. 감압 밸브 보이시죠? 요 감압 밸브를 눌러가 주로 쓰는데 나는 잘 안 눌립니다. 귀찮아서. 그리고 그냥 이, 삼 회 프라이머 펌프 있는 거는 프라이머 펌프로 육, 칠 회, 칠, 팔 회를 해버리면 연료가 거의 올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당기면 부릉합니다. 그 부릉하고 나면은 초크레버를 내놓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릉했죠? 그러면은 초크레버를 내립니다. 초크레버를 내렸다 해가지고 초크밸브가 완전히 열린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게 초크가 걸렸다고 하죠. 요래 된 상태에서 열 번 이상 당기면 안 됩니다. 보통 두세 번 당기면 시동이 걸리는데요. 열 번 이상 당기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노크가 나가지고 시동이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연소실 안에 연료가 가득 차게 되면 축축해지면, 점화 플러그가 축축해지면 불꽃이 튀도 폭발을 안 합니다. 저는 한 두세 번 당기면 다 걸립니다. 이게 새 거기 때문에. 근데 고장나는 막 오래된 것들, 노후한 것들은 열 번을 당겨도 안 걸립니다. 그러면은 그대로 걸지 말고 요걸 한번 딱 당기면 딱 소리 났죠. 방금. 내려놓더라도 이게 풀리는 게 아닙니다. 들으셨죠? 내려놓더라도 풀린 게 아니다. 딱 당겨 풀립니다. 그런데 처음에 시동 걸 때는 내려놓고 초크를 걸린 상태, 반초크라고 하죠. 이 상태에서 시동 걸으면 알피엠이 삼천 정도 붕 올라갑니다. 요때 중요한 것은 브레이크를 반드시, 이 원래는 스펙은 브레이크를 걸어놓고 시동을 걸어갑니다. 시동을 걸어가면 잘 안 걸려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를 풀어놓고 시동을 걸어 걸리자마자 붕 당겨주면 악셀레터 삼천에서 팔백이나 천으로 뚝 떨어집니다. 여기 정상적인 이 상태에서 어, 이 분에서 삼 분 시동 걸어놓으면 엔진이 예, 어느 정도 가열되면서 정상적인 작업할 수 있는, 어, 운행하기 알맞은, 예, 온도가 됩니다. 안 그러면 막 영하에서 막 빵 당겨버리면은 쇠하고 쇠의 마찰 때문에 예, 오일도 덜 들어갔는데다가 식은 상태에서 갑자기 큰 폭발이 일어나게 되면은 열이 갑자기 확 전달되면서, 어, 피스톤 링이나 실린더가 마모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예열을 하는 겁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당기다 아까 낮췄죠? 여러분 초크 반초크 걸린 상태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시동을 걸어놓으면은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그러고 나면은 악셀레터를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 정상적으로 열이 받으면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로 붕 땡기가 한 삼십 초 정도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어, 체인 오일이 다 뿜어져 올라와 가지고 체인하고 충분히 푹 젖었게 됩니다. 요래야 세팅이 다 된 겁니다. 그 전에 막 시동 걸자마자 방방방 하는 사람인데 그러면 안 되고요. 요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시동 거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체인입니다. 체인. 자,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릴 때, 요때는 요 안에 있는 노크가 돼가 그런데 연소실 안에 너무 과다하게 유입된 연료를 빼줘야 됩니다. 어느 정도 연료를 말라줘야만이 새로운 연료가 들어가면서 안개처럼 뿜어가지고 빵 하면 터지거든요. 그렇지 않고 눅눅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빵빵 해도 안 터집니다. 자, 만약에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 이때는 아, 허스크바나는 이게 잘 부러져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막 이러는데 이러지 마시고 요 손으로 잡고요. 안 그러면 부서집니다. 힘 못 쓰더라고요. 반드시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시동을 못 거는 가장 큰 원인이 스펙을 안 지키는 거고, 두 번째 반초크 상태에서 막 열 번, 스무 번, 서른 번 막 당겨보면 무조건 안 걸립니다. 그래도만 이, 이거를 갖다가 분해해보면 점화 플러그하고 연소실에 저게 기름이 연료가 꽉 차가지고 눅눅하게 푹 젖어 있습니다. 물속에 완전히 잠긴 플러그처럼 그렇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손을 잡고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잘 부러집니다. 자, 요게 에어클리너고요. 에어클리너는 깨끗하죠. 늘 청소해줘야 됩니다. 간단하죠. 에어로 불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딱 잠기면 되기 때문에 요걸 풀 때도 살짝 하면 풀립니다. 목장갑이나 코팅 장갑은 잘 이 감각이 나쁘고, 그리고 어, 뭐를 만지는데 세밀하게 예민하게 만지는 것 같아요. 자, 요건 깨끗하잖아요. 방금 시동 걸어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많이 당기면 반초크 상태에서 열 번 이상 당기면 무조건 눅눅해집니다. 만약에 눅눅해졌다. 이때는 요거를 빼고 이걸 까집은 상태에서 열 번 이상 쭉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쭉쭉 당겨주게 되면은 이 안에 있던 기름, 연소실이거든요. 연소실 안에 있던 어, 많이 찼던 기름들은 밑으로 빠지고, 그러면 요래 가지고 한 오 분 정도 말라놨다가 점화 플러그를 장착하고, 장착할 때 제가 늘 이야기하면 이걸 초보들은 너무 세게 잠가요. 안 잠가도 문제지만 요래 가지고 딱 섰잖아요. 떴으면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바퀴만 요래 더 이상 조우지 마십시오. 더 이상 조우면 무리가 가가지고 알루미늄이거든요. 알루미늄 넘어버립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초크레버를 올렸다가 한번 내려가지고 대여섯 번 당기고 안 걸리면은 악셀레터를 한번 당겼다 놔가지고 반초크 상태를 푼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됩니다. 이런 건 이 상태에서는 열 번, 스무 번 당겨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 시동 거는 거는 제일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걸 사게 되면 설명을 해 주잖아요. 스펙을. 스펙은 무조건 여기 다 나와 있는데, 시동 걸 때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초크레버를 당겨서 올리고 프라이머 펌프를 칠, 팔 회 정도 꽉꽉 눌러가 하고, 그 다음에 시동 핸들을 두 번 정도 방방 당기면 부릉 하면 터집니다. 요때 안 터져도 다섯 번 이상 하면 안 돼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다섯 번 정도 했다. 그러면은 초크레버를 내리고, 여기 반초크 상태거든요. 아까 올린 상태는 초크 상태고 요건 반초크 상태입니다. 요때 시동을 여섯, 일곱 번 더 이상 당기면 안 됩니다. 열 번, 스무 번 막 당기면 이 안에 막 꽉 기름이 차잖아요. 그래 여섯, 일곱 번 당기면 무조건 시동 두세 번 만에 뭐 걸립니다. 걸리는데 여섯, 일곱 번 당기면 안 걸리다. 그러면은 초크를, 악셀레터를 한번 잘 들어보시죠. 딱 소리 나는 거 들리죠? 요게 이제 초크가 완전히 풀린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열 번, 스무 번 당겨도 됩니다. 그래도 안에 기름이 많이 차질 않습니다. 요래 가지고 시동을 걸고 다시 안 걸리면은 한번 올려 가지고 두세 번 당기가 부릉 하면 다시 내려 가지고 여섯, 일곱 번 당기 안 걸리면 다시 초크를 풀고 열 번, 스무 번 당긴다. 이러면 무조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안 걸릴 수가 없습니다. 다른데 고장이 없다면, 카브레터하고 여, 점화 코일 쪽에 문제가 없다면 무조건 걸립니다. 자, 시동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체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체인이 가장, 엔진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체인입니다. 실제로는 체인이 더 중요하죠. 둥근 줄날인데 이걸로 어, 갈, 보통 갈잖아요. 현장에 막 이렇게 가는데 요즘은 안 갈아요. 갈지 마십시오. 가는 건 너무 무리합니다. 톱날을 한 서너 개 준비해 가지고 한 시간씩 작업하고 바꿨고 한 시간씩 하고 바꿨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꿔가 쓰시고 집에 가가지고 연마기로 갈면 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허스크바나 정품이나 뭐 스틸 같은 이런 것들은 어, 이걸로 갈게 되면은 쭉쭉 밀리가지고 파입니다. 그런데 요즘 나오는 톱날은 어, 오레곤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야물어 가지고 이걸로 못 갑니다. 이 줄이 상해 버립니다. 어, 요즘 나오는 강한 날들, 좋은 날이죠. 비싼 날들. 우리는 보통 오레곤 걸 씁니다. 오레곤 게 확실히 틀려요. 이런 거 보통 일반 허스크바나 정품보다가요, 오레곤 거 써버리면은 오래도 쓰지만 훨씬 잘 나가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오레곤 거 씁니다. 오레곤기, 오레곤 걸 쓰시라. 다른 거 정품 같은 걸 한번 쓰고 나면은 버리시든지 예비용으로 놔두고요. 무조건 오레곤 걸 사서 쓰시라. 그리고 오레곤 거는 한 1시간, 두 시간 쓰시고는요, 빼가지고 새 거로 바꿨고 어느 정도 안 들면은 끝이 무디지면은 그렇지, 그 현장에서 이걸로 해가지고 막 갈 생각 하지 마시라. 나머지는 이 가는데 오레곤 거는 갈지 마라. 왜냐하면 오레곤 건 야물기 때문에 잘 안 갈립니다. 그러니까 어, 이 연마기로 가는 게 좋다. 뭐 갈만 갈리게 하겠죠. 힘이 들고 어, 이 둥근 톱날이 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톱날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톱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톱날이 서 있고 전체적으로 이 길이가 있잖아요. 길이가. 길이가 전체적으로 비슷해야 돼요. 어떤 거는 이십 퍼센트 남고 어떤 거는 팔십 퍼센트 남고 이래 보면 이십 퍼센트 남은 거는 안 깎이, 안, 안 잘립니다. 팔십 퍼센트 남는 건 지나치게 쉽게 잘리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톱도 안 들고 톱날도 문제가 있고 잘리는 것도 옳게 안 잘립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 요 전체 길이가 이십 퍼센트가 전체적으로 남든지 삼십 퍼센트가 남든지 오십 퍼센트가 남든지 비슷하게. 그리고 한두 개는 뭐 혹시 뭐 이빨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팔십 퍼센트, 열 개 중에 여덟 개 정도만 전체적으로 길이가 고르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아까 뭐라고 했죠? 체인톱날 오일. 체인톱날 오일은 뭘로 한다? 오일 펌프가 있습니다. 그 오일 펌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용 일반 엔진톱하고 이 전문가용 엑스피 엔진톱의 가장 큰 차이는 예, 톱날에 있습니다. 톱날에. 엔진에, 엔진도 물론 있죠. 고속 엔진하고 틀리는데 가장 큰 차이는 톱날에 있다. 톱날을 보면 여기 보이시죠? 가장 큰 차이는 요것도 한번 빼볼게요. 반드시 브레이크는 풀어놓고 해야 됩니다. 잠가놓고 하면은 이게 안 빠집니다. 여기는 바로 기아가 있죠. 여기는 가락지가 있습니다. 고속 가락지. 보이시죠? 요거.
여기는 고속 가락지가 있잖아요. 고속 가락지가 있고 일반 제품에는 바로 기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바로 기아로 되어 있는 거는 대충 꼽아도 되지만 고속 가락지가 있는 거는 이거는 바로 그 대충 돼도 맞습니다. 그런데 고속 가락지가 있는 엑스피 제품, 고급 제품은 이래가 그냥 꼽으면은 큰일 납니다. 여기에 고속 가락지에 요게 이빨이 정확히 맞아야 됩니다. 요렇게 싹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밑에 이렇게 박히거나 위에 이렇게 박히거나 하면은 안 됩니다. 작동 안 합니다. 요거를 이제 고속, 어, 엔진톱, 프리미엄 톱의 그 차이가 그거죠. 그만큼 고속에 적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이 엑스피 제품은 오일 펌프가, 어, 진짜 오일 펌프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이 일반 제품은 굉장히 허접하게 되어 있어요. 오일 펌프가. 그래가지고 오일이 많이 안 올라와요. 제일 걱정이 뭐냐면은 큰, 큰 나무를 비거나 안 그러면 나무, 마른 나무를 비면은 여기에 막 톱밥이 꽉 낑기가지고 서버려요. 멎어버려요. 그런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요거는 일반 가정용으로 써야 되고, 이거는 전문가용으로 하루 종일 써도 문제가 없도록 오일이 충분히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오일을 한 번 넣을 때마다 매번 넣어야 되지만, 이거는 한 번 넣고 다음 넣을 때 보면은 오일이 삼분의 이가 있고 이래요. 그리고 이건 또 한 육 개월 정도 써버리면 오일이 질질 셉니다. 가득 담아놔도 체인톱날 오일이 다 새고 없어요. 그리고 그런 단점이 있는데 제가 에이에스를 보냈더니 못 고치더라고요. 제가 오일 펌프도 갈아보고 요 링도 갈아보고 다 갈아봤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그래, 이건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 좀 쓰게 되면 오일이 줄줄 새고 오일이 잘 안 나온다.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 뭐 요거 빼보면 좋겠지만 제가 빼지는 않겠습니다. 요렇게, 에, 간단하게 차이를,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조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여기를, 여기가 오일 구멍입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오일 구멍입니다. 오일 구멍이 여기에 딱 맞아야 됩니다. 여기에. 그래야 되고, 오일 구멍이 여기서부터 요 가이드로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오일 구멍에서 막히지 않도록 반드시 좀 닦아줘. 양쪽 다. 양쪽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톱날은 가이드는 가이드반 이렇게 꼽든 이렇게 꼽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 오일 구멍을 반드시 닦아가 쓰라. 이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예, 가정용이기 때문에 그냥 이래가지고 꼽으면은 무조건 맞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엑스비 제품이라면 큰일 난다. 요건 이십 번 날은 보니까 이 문제가 여기 자꾸 낑겨요. 그래 내가 이십일 번 날로 갈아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브레이크를 잠가버리면 이게 좁아지면서 이 걸리가 안 들어갑니다. 빠지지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걸리다면은 요, 요거를 딱 받쳐가지고 브레이크를 풀면 됩니다. 제가 푸는 방법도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브레이크를 풀어놨다. 안 빠지잖아요. 안 빠지는 걸 어떤 분 막 도라이버를 이용해가 막 억지로 빼시더라고요. 원래 잘 안 빠집니다. 브레이크에 걸려있기 때문에. 하여튼 억지로 빼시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그래 뺐다면은 요쪽을 갖다가 여기에 브레이크를 걸리는 데거든요. 손으로 똑 누르면 이걸 밀고 손으로 누르면 들어갑니다. 그냥은 브레이크 절대 안 풀립니다. 요거를 밀면서 손으로 밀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브레이크 핸들을 밀면서 손으로 한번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때 손으로 잡고 당기면 브레이크가 풀립니다. 혹시라도 실수했을 때가 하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걸 받쳐놔놓고 좀 당겨 놔놓으면은 이게 안 빠집니다. 요래가 조립하시면 됩니다. 한번 요래 잠가 가지고 시동 걸어 가지고 한 바퀴 돌려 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풀어 가지고 다시 장력 조정해 가지고 요래 잠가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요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반드시 꼽을 때 요 고속 가락지에 정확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요게 오일구멍, 오일구멍에 튀겁지가 막히지 않도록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위바도 가능하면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저런 것들이 많으면은 톱밥 같은 게 많게 되면은 막히게 되거든요. 그런데 엑스피는 워낙 이게 펌프가 좋기 때문에, 오일 펌프가 좋기 때문에 세게 밀어 올려 가지고 어, 어지간하면은 되더라고요. 뭐 톱밥이 막혀 가지고 걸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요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반드시 고속 가락지에 지금 안 되겠습니다. 고속 가락지에 보이시죠? 이러면 큰일 난다는 거죠. 안 돌아요. 지금도 안 되겠습니다. 고속 가락지에. 이거 못 맞추는 분들 들어 계시더라고요. 자, 요렇게 고속 가락지에 딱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를 가이드바를 뒤로 당기면서 뒤로 당기면서 이래 가지고 가이드바의 톱날, 체인 톱날을 다 갖다 꽂고 이렇게 꽂고 나서 요 놔도 쉽게 잘 안 빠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락지에, 고속 가락지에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장력을 조금 당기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잠근 다음에 항상 이거나 저거나 톱날은 똑같습니다. 그래가 요거를 갖다가 다시 제자리로 잡아야 됩니다. 그럼 시동을 걸어 가지고 붕붕 해 가지고 몇 번 당겨 가지고 제자리 잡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자, 한번 해볼게요. 아까 시동 걸었기 때문에 바로 당기면 될 겁니다, 아마. 요래 가지고 돌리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당기고 장력 조정하고, 아, 요 정도면 됐다 싶으면은 완전히 잠가주면 되겠습니다. 잠글 때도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어느 정도 딱 멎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삼분의 일 바퀴나 사분의 일 바퀴 정도만 요래 잠가주면 됩니다. 너무 많이 잠가주지 마시고요. 요래가 딱 멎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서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바퀴 정도 요래 더 이상 잠그시면 안 됩니다. 자, 요래 가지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세팅이 끝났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직접 엔진톱으로 자르는 거, 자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엔진톱 사용하는 방법, 그 첫 번째 시간 시동 걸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